역대하 7장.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하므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이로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라 하니라. 예, 왕과 모든 백성이 여 앞에 제자를 드리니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2만2천 마리요, 양이 1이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그때 제사장들은 직분들을 모셔 서고 레위 사람도 여와의 악기를 가지고 섰으니 이 악기는 전에 다윗 왕이 레위 사람들에게 여와께 감사하려고 게하 만들어서 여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송해 하던 것이라. 제사장들은 무리 앞에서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은 서 있더라. 솔로몬이 또 여발전 앞뜰 가운데를 걸어 가게 하고 거기서 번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들였으니 이는 솔로몬이 지은 독재단이 능히 그 번제물과 소제물과 기름을 용납할 수 없음이더라. 그때 솔로몬이 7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하맛 어기에서부터애국간까지온 이스라엘 심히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하였더라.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송회를 입니라 재단의 낙승식을 7일 동안 행한 후이 절기를 7일 동안 지키니라 일곱째 달 제23일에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며 백성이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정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 궁궐에 그가 이루고 잔 것을 다 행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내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재산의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맥도기들에게 토사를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갈 때, 내 이름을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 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 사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습니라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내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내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윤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내 나라 왕위를 경고하게 하되 저는 내가 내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대로 하리라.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숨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이 성전을 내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깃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고 지나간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성전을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의 자기 조상들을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그것들을 경배하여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하셨더라.